제53화 추석에 송편을 빚어요.
아이고, 우리 강아지. 어쩜 그리 송편을 잘 빚어, 응? 요 코사리 같은 손으로 아유, 예쁘기도 하지, 우리 태훈이. 시우는 사촌 동생 잘 챙겨야 한다.
너도 잘 빚어.
뭐? 아, 깜짝이야. 송편이 너무 멋져서 깜짝 놀랐어. <laughs>
어, 한자 카드다.
정말, 오, 한자 카드야.
시우, 지금 만들고 있는 멋진 송편 말이야.
응, 헤헤, 짱이지?
응, 짱이다. 그거 지금 다 만든 거야?
오, 아, 잠깐만. 짜잔, 완성이다.
어, 시우, 방금 말한 완성이 무슨 뜻인지 알아?
오, 유치원에서 만들기 할 때 다 만들면 다 같이 완성이라고 해. 아빠도 요리 다 하면 완성하고.
저 한자 카드들의 음을 합치면 바로 그 단어야. 뜻은 내가 알려줄 테니까 시우가 음을 순서대로 하나씩 말해줄래?
응? 좋아. 나만 믿어. <laughs>
첫 번째 먼저 할게. 완전할.
완!
좋았어. 두 번째, 이루다.
성! 오예! 너무너무 신난다. 그럼 이루다는 뭔가 다 만들었다는 거야?
응, 맞아. 완성. 완전히 다 만들었다.
형아, 왜 혼잣말해? 왜?
태훈이 별명은 왜? 야, 맨날 왜? 왜? 아우, 귀찮아 정말.
아하, 그래서 저 한자 카드가 태훈이 위에 있구나. 시우야, 태훈이가 왜 맨날 왜라고 하는지 알아?
몰라. 물어보고 싶은 게 많아서 그런가 봐. 난 형이라 모르는 게 없는데. <laughs>
맞아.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 왜 하는 거야.
어? 그럼 이번 한자는 물어보다? 묻다?
오, 맞아. 다시 말해줘. 하나, 둘, 셋.
묻다!
문.
야호, 야호!
잘했어, 시우. 신난다.
왜? 왜 춤춰?
<laughs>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왜 추석은 추석이야?
왜 추석이야?
뭐야, 너도 동생이랑 똑같네. 그 답은 저기 있어. 바깥에 하늘 좀 봐.
우와, 보름달이다. 달이 정말 동그래. 어? 추석이 달과 관련된 말이야?
응, 지금 어떤 계절이지? 추석은 항상 같은 계절이잖아.
오, 가을? 지금은 가을이야.
그렇지. 자, 하나, 둘, 셋.
가을!
추!
야호! 추석의 추는 가을 추구나. 그럼 석은?
밖에 보름달이 보이잖아. 달은 언제 뜨지? 낮이 아니라?
저녁!
맞아! 다시 말하면 돼. 하나, 둘, 셋.
저녁!
석!
<laughs> 신난다. 다 맞췄다.
잘했어, 시우. 추석은 가을 저녁이라는 뜻이야. 예쁜 보름달이 뜨는 가을 저녁!
아, 그렇구나.
형아, 왜? 왜 추석이야? 왜?
그건 말이야. 달이 예쁘고 밝은 가을 저녁이라는 말이야. 저기 보름달 보이지?
우와, 엄청 크다.
뭐야, 또 한자 카드를 찾은 거야? 지구 꼬맹이, 왜 이렇게 똑똑한 거야? 으아!